한 트로트 가수의 사생활이 뉴스의 중심에 섰습니다. 누군지 일단 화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얼마나 더 참아야 하는지 감추려 감추려 감춰봐도 찢긴 가슴은 감출 수 없어. 먼지처럼 사라져간 내 사랑.
예, 오늘 그 의혹의 주인공 방송 하차까지 얘기한 자필 사과문의 트로트 가수 숙행 씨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허주연 변호사님, 이 소식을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른바 상간녀 의혹이라고 하는 숙행 씨가 어떻게 이 사건, 이 의혹에 휘말린 겁니까?
이게 피해 배우자가 지금 피해 배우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한 방송국에 제보를 하면서 알려지게 된 건데요.
예,
본인은 20년 동안 평범한 가정주부로 생활한 사춘기 두 자녀를 둔 엄마인데 어느 날 남편의 행동이 굉장히 이상해졌다는 겁니다.
예,
집을 비우는 일도 잦아지고 급기야 지난 2월에는 아예 집에서 나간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어디서 뭘 하고 다니는지 찾아보기 시작을 했는데 남편의 생일에는 가수 숙행 씨의 그 휴대전화에 가수 숙행 씨의 생일이 적혀 있고 가수 숙행 씨 행사 유튜브 영상을 보면 남편이 따라다니는 모습이 보였다는 거예요.
예, 예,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두 사람의 불륜 관계를 의심을 하게 됐고 남편에게 무슨 사이냐라고 물어봤더니 친구 사이라고 대답했지만 이 아내의 촉이 영 그렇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 급기야 이 아내가 지난 3월에 숙행 씨에게 직접 연락을 해서 둘이 무슨 사이냐라고 물어봤는데 친구 사이다라고 부인을 했고 내 남편을 돌려달라라고 했는데 내가 가진 적도 없는 남편을 왜 나한테서 돌려달라고 하냐 이런 식으로 자신의 어떤 불륜 사실에 대해서 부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계속해서 연락하면 소속사를 통해서 고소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보자가 여기서 의심이 멈추지를 않아서 두 사람의 행적을 좀 더 쫓았더니 이미 두 사람이 동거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 제보자 주장이고요.
예, 예,
그 동거하고 있는 아파트 CCTV를 확보했는데 엘리베이터라든가 계단 이런 곳에서 두 사람이 연인 사이에서만 할 수 있는 스킨십을 하는 모습들이 그대로 찍혀 있었고 이것을 모두 사진으로 이 방송국에 제보를 하면서 이게 알려진 겁니다.
예.
이후 이 숙행 씨에게 남편 만나지 말라고 수차례 문자를 보냈지만 대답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로트 가수 숙행 씨가 유부남과 부적절한 스킨십을 했다. 그래서 상간녀 의혹에 휩싸였고 본인은 이거에 대해서 해명했어요. 그 남영 기자님. 오늘 아예 자필로 사과문까지 썼고 입장문을 냈어요. 최근 개인적인 일로 심려 끼쳐 사과드린다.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사실관계는 법적 절차를 통해 밝힐 것이다. 일단 뭐 방송활동과 법적인 걸 좀 구분했는데 이 숙행 씨가 MBN의 현역가왕에 출연 중인 모양이죠.
네.
거기에서 일단 하차하겠다고 본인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본인은 하차하겠다고 했지만 사실 이 방송은 오늘 방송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작진한테 정말 민폐를 끼쳤습니다.
아, 그래요?
아직까지 지금 현재 시간까지 제작진은 이 출연분을 어떻게 할지 지금 정리를 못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지만 또 다른 방송국 같은 경우에는요.
예.
이미 재방송분은 아예 내보내지 않게 편성에서 제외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예.
그리고 보통은 이런 불미스러운 상황이 벌어지면 SNS를 가장 먼저 보게 되거든요.
예.
사실 숙행 씨 같은 경우에도 어젯밤에 이 보도가 나왔을 때 그 SNS를 통해서 정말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정말 이게 아니죠? 이게 맞나요? 아니면 대답을 해주세요라는 게 굉장히 많이 달리니까.
왜냐하면 해당 프로그램에서 의혹 제기했을 때는 저 숙행 씨의 이름과 얼굴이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SNS가 좀 분주했나 보죠.
네. 네. 네.
예.
네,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약간 뉘앙스로는 숙행 씨 거라는 약간 합리적인 의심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바로 시작한 게 이 댓글창을 닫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댓글창을 닫고 나서 그다음에 기사들이 또 이렇게 쏟아졌습니다.
예.
의혹이 짙어지고 있자 댓글창을 닫았다. 그러고 나서 그다음에 바로 이 SNS 자필 사과문을 했는데요. 숙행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랜 무명 생활을 거쳐서 정말 이 트로트의 시장을 새롭게 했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만큼 이 무대가 간절한지 아는 사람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약간 감정적으로 호소를 하기도 했고요.
예.
앞으로 정말 그 법적 절차에 대해서 많이 지켜볼 사항이긴 한데 지금 최근 박나래 씨도 그렇고 연예인들이 가장 먼저 SNS를 통해서 뭐 입장을 밝히긴 하잖아요.
예.
근데 이 입장을 밝힐 때는 정말 이 너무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또 거기에서 또 약간의 그 대중들의 반응이 안 좋거든요. 이거를 많이 본 탓인지 생각보다는 짧게 그리고 자필로 자신의 그 진심을 다한 것 같습니다.
비교적 빨리 입장을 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 하차할 거라는데 글쎄 오늘 방송되는 방송분 또 숙행 씨가 나온다면 아마 이 제작진도 좀 고심이 깊겠죠. 사실관계는 법적 절차를 통해 밝힐 거다. 하차와는 별개로. 법적 절차 다음 화면을 볼게요. 그 허주연 변호사님. 아까 뭐 유부남과 부적절한 스킨십을 했다라는 얘기에 숙행 씨 쪽 얘기는 뭐냐면 유부남인 거 알면서도 만난 거잖아요 라고 물었더니 전 잃을 게 많은 연예인이다.
시간이 지나면 가정유지돼. 저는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내용 증명을 발송했고 보냈다는데, 그러니까 숙행 씨 얘기는 유부남인 걸 모르고 만났고 동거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숙행 씨 주장이 좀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해야 될 부분이 아직 남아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숙행 씨 얘기로는 이미 이혼에 두 사람이 합의를 했고 재산 분할과 위자료까지 다 정리를 했다는 것까지 알고 파탄 난 상황이다, 사실상.
예. 예.
그런 것까지 듣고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법원에서는요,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인 부부라고 하더라도 법적인 부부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을 때 외도를 한다고 하면 이 부분은 불법행위가 성립한다라고 원칙적으로 보는 입장인데다가 이렇게 상간소송을 진행하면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는 몰랐다, 상대방이 유부남이 아니라고 속였다 내지는 법적으로만 부부 사이고 이미 지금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이어서 파탄난 상황이다, 이렇게 속였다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보통의 상간연하, 상간남들은 만약에 진짜로 속아서 만난 거라고 하면 불법행위의 고의성이 없기 때문에 책임에서 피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법원에서 모두가 대부분 이런 주장을 하기 때문에 그걸 쉽사리 믿어주지를 않습니다.
예.
그렇다면 숙행 씨 입장에서는 그 남자가 자신을 적극적으로 속였다고 하니까 그 속인 부분에 대한 증거를 제출해서 자신의 주장을 입증해야 될 것이고 그때서야 비로소 불법행위의 고의가 없다라고 판단될 수 있을 것인데 어느 정도 부부 사이가 유지되고 있고 동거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만났다고 하면 이 부분 불법행위 책임 인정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예. 예. 그러게요.
법적 절차에서 자신의 입장, 사실관계 밝히겠다고 하니까 재판 과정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상간녀 의혹에 오늘 하차하겠다 자필 사과문과 입장문까지 올린 트로트 가수 숙행 씨 얘기가 저희가 준비한 9위였습니다.